어, 유월 십팔일, 이십삼 년 유월 십팔일, 어, 봉고 쓰리 현장 수리하는 차가 에어컨이 안 나와서, 어, 에어컨 수리한 지 얼마 되지는 않았다고 하는데 에어컨이 안 돼서 점검을 한번 해봤습니다. 그랬더니 에, 에어컨 수리가 잘 안 됐더라고요. 그래서 좀 어려운 결정을 하셨는데, 여기 쿨러, 메인 쿨러, 아, 원래 장착돼 있던 에어컨 쿨러로 교환이 됐고요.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이 에어컨 쿨러가 봉고 쓰리, 포터투 이런 차종들이 효율이 많이 떨어집니다. 어, 콤프레셔 새 걸로 올려드렸고요. 기존의 쿨러가 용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에어컨이 계속 수리해도 또 수리하고 수리하고 또 고장나고 수리하고 또 고장나고 그런 악순환을 계속 겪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어, 조수석 쪽에 어, 이런 식으로 보조 쿨러라고 하지만은 메인 역할을 하는 쿨러입니다. 이렇게 쿨러가 하나 더 추가적으로 장착된 이상 이 차 같은 경우는 에어컨이 더 이상 심하게 고장나는 일도 없을 뿐더러 에어컨 냉기가 순식간에 떨어진다는 거. 어, 그리고 에어컨 열을 배출을 잘 해주기 때문에 에어컨 부품 같은 경우도 수명이 굉장히 길어집니다. 어, 아무리 더워도 실내에서는 시원한 냉기를 시원하게 즐길 수 있을 테고요. 이렇게 해서 이 쿨러가 하나 장착되게 되면은 이 배관이라든지 이런 배관 장치들이 좀 바뀝니다. 전기 장치도 연결을 해야 되고요. 어, 네, 지금 탈착된 부품들을 보시면 이렇게 가스가 샜습니다. 이게 지금 여기 보십시오. 완전히 시커멓습니다. 완전히 시커먼데 이거 콤프레셔는 간 지 얼마 안 됐어요. 콤프레셔는 교환한 지 얼마 되지는 않았는데 깨끗하죠? 오일이 탁합니다. 굉장히 오일이 깨끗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고여있는 오일을 보면은 탁해지기도 탁하게 나오고요. 콤프레셔가 압이 많이 떨어졌습니다. 뚜껑을 보시면 이거 보십시오. 이 지금 막 이 상태인데 이게 되겠냐고요. 쿨러, 이 콘덴서 같은 경우도 이런 먼지때라든지 낙엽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이제 코팅이 되게 되면 안에서도 코팅이 되지만 바깥에서도 코팅이 되고, 뭐 새 것도 효율이, 효율을 못 내는데, 어, 열을 못 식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고장이 나는 거죠. 그리고 보이는 것만 교환을 하시고 왔었어요. 계속 악순환이 계속됩니다. 그래서 오늘 이십삼 년 유월 십팔 일 아, 일요일 에어컨 봉고 쓰리 일요일날 좀 작업을 많이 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시원하게 타십시오.